혹시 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병이 뭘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은 암을 꼽을 겁니다. 근데 우리 몸에서 하루에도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긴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서재걸입니다. 암이라는 것은 보통 인체의 세포들이 정해진 위치에서 정해진 형태의 일정 크기로 자라나는 것에 반해서 DNA의 돌연변이가 생겨서 크기와 모양이 일정하지 않고 무작위의 위치에서 계속해서 자라는 것을 암세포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만드는데 한 1000개를 만드는데 한 3개는 불량품이 생긴다는 거죠. 근데 이 불량품을 없애주는 걸 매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걸 못 치우고 계속 쌓아둔다면 이 불량품이 나를 공격할 수 있게 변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암입니다. 하지만 DNA에 돌연변이가 생긴다고 해서 모두 암으로 발전하는 것은 아니죠. 우리 몸에서 자정작용이 있습니다. 매일 생기는 대부분의 암세포는 면역체계의 통제로 다시 정상세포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여러 원인에 의해서 통제가 되지 않을 때 이 암세포가 계속해서 분열하고 종양으로 발전하는데 이를 악성종양, 즉 암이라고 하죠. 이 암이 계속해서 분열하다가 혈액이나 림프관을 통해서 다른 부위로 뻗어가는 것을 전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암에 걸리면 통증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계속해서 커지는 악성 종양에 의해서 다른 장기들과 혈관들이 막히고 눌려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암세포는 에너지와 영양분이 필요해서 주변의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그래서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되는 거고요. 근육에서 또 포도당을 뺏어서 쓰기 때문에 우리 근육량도 현저히 감소하게 됩니다. 사실 암은 무조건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갑작스럽게 체중과 근육량이 감소한다면 빠른 시일 내에 전문의를 찾아가서 상담을 받아야 됩니다. 물론 흔한 게 당뇨일 때도 이럴 수가 있지만 암일 때 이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사망원인 1위는 암인데요. 2위인 심장질환과 3위인 뇌혈관 질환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비율이 높습니다. 암 발병률을 살펴보면 남성과 여성의 암 발병률의 순위가 다른데요. 남성은 가장 높은 순으로 위암, 폐암, 대장암, 그리고 간암, 전립선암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은 갑상선암이 1위에 차지할 정도로 많은데 그 원인이 특정되지는 않았지만 보통 유전을 큰 이유로 보고 10명 중에 한두 명은 가족력으로 인해서 생깁니다. 또한 방사선에 노출이 되었거나 요드라는 성분이 부족해서 생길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방암이 높은 확률로 발병이 되는데 빠른 초경이나 늦은 폐경으로 인해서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에 오래 노출되었다는 뜻이니까 호르몬하고 관련된 암이라는 거죠. 현재도 두려움의 대상이긴 하나 과거에는 암 자체를 불치병으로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치료를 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검진이라는 것이 생겨서 조기에 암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고 적극적인 치료를 통해서 생존율도 많이 높아졌는데요.
그런데 요즘 오히려 암이 발견될 때까지 검사를 하는, 걱정을 사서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제가 오늘 언제 어떤 암 검사를 받으면 좋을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이것만 잘 따라서 검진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위암입니다. 위암은 만 40세 이상 남녀 위내시경으로 하는 거고요. 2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위를 많이 써서 생기는 40세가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 간암도 마찬가지로 만 40세 이상 남녀, 특히 간암 발생 고위험군이 있습니다. 간경변증이나 B형 간염 바이러스 항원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 항체 양성으로 확인된 자, 이런 고위험군에 있는 분들은 6개월에 한 번씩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간암의 70%는 B형 간염 바이러스, 10%는 C형 간염 바이러스랑 관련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꼭 검사를 해야 되는 경우고, 본인이 간염 바이러스가 있는데 전혀 검사를 하지 않은 경우는 간암으로 진행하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니까 꼭 검사를 하셔야 되겠고요. 대장암은 만 50세 이상의 남녀가 기준이고요. 분변 잠혈 검사로 대장암 검사를 일단 먼저 하는 부분이 있지만, 변을 통해서 나오는 피는 위출혈된 게 변을 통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걸로는 부정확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결국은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용종이나 선종이나 이런 것들이 발견됐을 때 즉시 떼서 조직 검사를 통해서 분명하게 아는, 검사와 치료가 같이 되는 검사는 역시 내시경 검사라는 걸 아시면 되겠고, 대장 내시경에서 전혀 이상이 없다면, 아주 깨끗하다면 5년 주기로 하게 되어 있고, 근본적으로는 일단은 1년에 한 번 하는 걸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폐암은 만 54세 이상, 만 74세 이하의 남녀 중 폐암 발생 고위험군에 한해서 저선량 흉부 CT를 찍습니다. 저선량은 선량하다가 아니고 방사선 양이 낮다라고 해서 저선량 흉부 CT를 찍습니다. 폐암이 진행되는 걸 미리 좀 알고 싶으면 단순 엑스레이로는 어렵습니다. 엑스레이에서 발견할 정도면 굉장히 늦게 발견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선량 흉부 CT를 찍는 거고요. 만 54세가 기준이 되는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흡연하는 사람들 어떤 조건을 본다면 그 흡연에 의한 암이 생기는 것들의 결과들이 나올 시점이 되는 게 나이가 만 54세부터거든요. 그래서 만 54세 이상으로 저선량 흉부 CT를 찍는 게 좋고, 이게 CT니까 자주 찍는 건 좋지 않습니다. 2년에 한 번씩으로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장암 같은 경우는 국가 의무 검진 항목에는 복부 초음파 같은 영상 검사가 빠져 있어서 진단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만성 신부전 같은 신장 질환, 당뇨, 고혈압, 비만, 그리고 신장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는 매년 혹은 2년에 한 번씩은 주기적으로 주치의와 상의 후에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복부 초음파는 복부에 있는 장기를 보는 건데 등에 가까운 복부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신장에 혹 있는지 없는지 보는 검사로는 초음파를 검사하는 게 맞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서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 흔히 여성 생식기암이라고 떠올리는 자궁경부암은 예방 백신이 도입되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2019년 기준으로 우리나라도 자궁내막암이 1위가 됐고 난소암이 3위지만 현재는 곧 2위가 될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양인들은 자궁내막암이나 난소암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서양화되고 있다는 거죠. 여성 생식기암에 있어서는 역시 식습관, 환경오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생기는 것들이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40세 이상 불임이거나 출산 경험이 없는 경우 난소암 유병률은 증가합니다. 난소암의 5년 생존율은 64.5%로 다른 암종에 비해서 크게 낮은 수준입니다. 이유는 난소암을 발견할 정도의 대부분은 3기 이상일 때 발견되기 때문에 생존율도 상당히 낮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기가 사실 쉽지 않고 역시 초음파를 통해서 혹은 없는지, 폐경 이후에 난소가 커져 있는 게 없는지 그걸 꼭 살펴보는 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40세 이상이면서 가족 중에 유방암이나 직장암이나 난소암 병력이 있거나 임신 출산 경험이 없는 경우, 12세 이전에 초경을 시작했거나 30세 이후에 첫 출산을 한 경우라면 정기검진이 꼭 필요합니다. 남성 생식기암은 남성의 생식 관련 기관에서 생긴 암으로 전립선암, 고환암, 음경암 등이 있습니다. 전립선암의 진단에 가장 도움이 되는 방법은 직장 수지 검사입니다. 전립선을 바로 닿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항문을 통한 직장에서 하는 검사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전립선 특이 항원 PSA 수치입니다. 전립선 비대나 전립선염이나 전립선암을 우리가 구분할 때 PSA 수치의 변화를 가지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PSA 수치는 남성분들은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전립선암 검사 주기는 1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습니다. 고환암의 경우는 사춘기 이상의 남성은 매달 고환 자가검진을 시행하면서 음낭이 커졌거나 딱딱한 종물이 만져진다면 영상진단법 및 혈청 종양 표지자 검사 등이 진단에 도움을 줍니다. 갑상선암의 경우는 목에서 쉰 소리가 난다거나 목소리가 갈라진다거나, 저처럼 말을 많이 해서 갈라지는 경우 말고요. 이유 없이 갈라지거나 혹이 느껴질 정도가 있거나 갑자기 음식물을 삼키기가 어려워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갑상선암 가족력이 있다면 1년에 한 번씩은 갑상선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다만 갑상선에 결절이 있다면 권고되는 대로 추적 관찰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술을 하면 암이 퍼진다던데 수술과 조직검사가 암을 퍼뜨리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수술로 인한 상처 회복을 위해서 우리 몸에서 조직 재생 물질을 많이 만들어내는데 그때 혈관 신생 촉진 물질도 만들어내게 돼 있어서 그 물질들이 암세포를 더 자라도록 촉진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맞는 얘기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걱정돼서 못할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걱정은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것과 같습니다. 가장 아셔야 될 문제는 뭐냐면 의사 선생님이 당신이 암이신데 수술을 해야 됩니다라고 얘기할 때는 희망적인 겁니다. 수술할 덩어리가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암의 제일 큰 원칙은 암 덩어리를 제거한다가 1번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를 표적 항암 치료, 항암 치료, 방사선, 이건 암에 맞게 다양하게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수술 자체를 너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물론 유방암과 같은 경우는 조직 검사를 하다가 퍼지는 경우도 있어서 조심히 하기도 합니다. 다소의 위험 부담이 있더라도 조직 검사를 하는 것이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좋습니다. 수술도 마찬가지고요. 암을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어렵다고 판단되는 경우 가급적 병원에서도 수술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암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다고 판단되면 당연히 수술을 해야 되고요. 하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그게 걱정돼서 못할 문제는 아닙니다. 갑상선암은 수술을 늦게 해도 된다던데 보통 갑상선암 그리고 유방암, 전립선암은 어떤 암이라고 우리가 얘기하냐면은 천천히 자라는 암. 그래서 다른 암들은 보통 5년 생존율을 보지만 이 세 암은 10년 생존율을 보는 암이기도 합니다. 수술을 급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착한 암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100% 맞는 말은 아닙니다. 암의 종류와 병의 진행 정도에 따라서 또 완전 다릅니다. 갑상선도 종류가 있거든요. 갑상선 유두암이나 여포암이면서 진행 정도가 매우 초기인 경우, 크기가 매우 작고 전이가 없으면서 갑상선 한가운데 위치한 경우는 주변 조직 침범 가능성이 낮아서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하면서 어느 정도 지켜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상선이 미분화된 암이거나 역형성암인 경우는 암이 매우 빨리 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전문의의 상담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재발과 전이가 잘 되는 암은 무엇입니까? 췌장암과 폐암입니다. 그 장기가 해부학적으로 쉽게 암세포를 바깥으로 번질 수 있는 구조라면 전이가 쉽게 될 수 있겠죠. 유방암은 입자가 아주 작아서 전이가 돼서 숨죽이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4기일지라도 진단은 2기로 판명되기도 하고요. 유방암도 어떤 타입이냐에 따라서 치료 방향이 다르다는 걸 꼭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막걸리가 위암을 억제한다던데? 근데 막걸리 안에 분명히 항암 효과를 가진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지겜이라 그러죠. 맑은 물 성분 말고 좀 뻑뻑한 거기에 이게 이제 콜레스테롤 만드는 전 단계가 스쿠알렌인데 이게 항염 작용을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거 먹자고 술을 엄청 먹는 경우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경우가 사실 될 수 있으니까 역시 알코올은 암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은 약으로도 못 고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이 평소에 먹고 있는 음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는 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저는 미역을 꼽는데요. 미역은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해서 암세포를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데 매우 뛰어난 음식이고요. 실제 외국 유명 H대학 발표에 따르면 미역에 함유된 후코이단 성분의 용액을 암세포에 주입한 결과 72시간 후에 거의 모든 암세포가 소멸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정상세포에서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오직 암세포만을 자멸하도록 유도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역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무기질과 점액성의 다당류 성분들이 암 예방 효과와 함께 악성 종양의 진행을 억제하고 심지어 전이 과정에서까지 억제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좋은 음식은 고구마입니다. 82종의 채소 가운데 항암 효과가 단연 1위를 차지한 고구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식품 1위로 선정될 만큼 최고의 항암 식품입니다. 고구마를 매일 먹게 되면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것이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발표와 폐경기 전 여성에서 난소암과 유방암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은 고구마가 암세포를 자살시키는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죠. 특히 고구마 껍질에는 식이섬유를 비롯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대장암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껍질째 먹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좋은 음식은 강황, 울금인데요. 우리가 즐겨 먹는 카레의 원료인 강황 울금은 뛰어난 효능으로 인해서 치유의 가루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서울대학 약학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강황 울금에 들어있는 주성분 노란색소 커큐민은 암세포 자살을 유도하고 더 이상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막아주고 항염증 작용을 발휘해서 염증에 의한 암화 작용을 차단하는 효능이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강황 울금 속에 들어있는 그 성분을 하루에 일정량을 소량으로 꾸준히 먹는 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가끔 카레 정도 먹어가지고서 이 효과를 우리가 기대해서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루틴으로 만들어서 드시는 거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된장입니다. 발효가 아주 잘 된 된장은 항암 효과가 있고 굉장히 좋지만 발효가 안 되고 부패가 돼서 오래되어 있으면 또 아플라톡신 같은 발암물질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된장도 어떤 된장이냐가 중요하고, 또 된장은 청국장에 비해서는 나트륨 함량이 많습니다. 된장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소금을 많이 먹게 되는 것 때문에 또 위암 발생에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유불급이라고 좋다고 많이 먹는 건 안 좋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에 반해 청국장은 소금기도 거의 없고 아주 훌륭한 발효식품이기 때문에 청국장을 먹는 거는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암이 걸리고 난 뒤에 갑자기 음식 몇 가지를 바꾼다고 해서 그 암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암이 걸리는 세월이 오래 걸리거든요. 우리가 교과서적으로는 8년에서 10년 정도 돼야 암세포가 우리 눈에 보일 정도가 돼서 그때부터는 엄청 빠르게 증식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암을 만든 세월이 분명히 있다는 얘기죠.
그걸 갑자기 내일부터 뭐 술을 끊었다, 담배를 끊었다 해서 싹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다만 방향을 바꾸긴 해야죠. 암이 생기는 원인이 분명히 먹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술, 담배, 또 밀가루 음식, 설탕이 많은 음식을 배제를 하고, 또 암을 이겨내는 면역세포가 활성화가 되려면 잘 먹어야 되는 건 맞고 제대로 된 걸 먹어야 되고 소화 잘 되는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 제가 오늘 식품을 소개하지만 일정하게 루틴으로 드시는 게 좋겠고, 그 식품 안에 들어있는 나한테 유익한 물질들은 매일 골고루 먹었을 때 나한테 효과적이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암 몇 기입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죠. 그래서 가장 안 좋은 병기가 몇 기인지 아세요? 4기? 뭐 말기? 네, 저는 포기라고 얘기합니다. 암에서 가장 좋은 병기는 포기하지 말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암에 걸렸다는 거에 너무 낙심하지 말고, 요즘은 얼마든지 암을 치료하면서도 잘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검진이 빨리 이루어져야 되고 본인한테 꼭 필요한 그 시기에 그 검진이 이루어져야만 여러분들이 암에 대해서 멀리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